이 사진 속의 붉은 반점들, 제가 삼십 년 넘게 앓았던 홍반염입니다. 손발이 퉁퉁 부어 숟가락 하나 들 힘조차 없던 시절, 저는 절망 끝에서 한 가지 본질을 깨달았습니다. 병은 밖에서 억누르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의 탁해진 피를 맑게 재건할 때 스스로 물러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특별한 비법은 없습니다. 유인균 발효를 통해 장을 정화하고 변비를 해결하여 깨끗해진 혈액이 온몸을 흐르게 돕는 것 뿐입니다. 제가 이 길을 학문으로 체계화한 이유는 저와 같은 고통을 겪는 분들이 스스로 치유하는 힘을 갖길 바라는 간절함 때문이었습니다. 이것이 제가 평생을 바쳐 발효를 연구해온 유일한 이유입니다. 이제 이 소중한 지혜를 약선식이 학회의 훌륭한 선생님들이 여러분의 곁에서 직접 전해드립니다. 십이 강 자연치유 수업을 포함한 모든 커리큘럼은 우리 몸의 항상성을 회복하는 가장 정직한 방법들을 담고 있습니다. 선생님들과 함께 공부하며 당신의 주방을 생명의 공간으로 바꿔보십시오. 세상의 모든 음식이 발효로 거듭나고 모든 국민이 건강한 인생의 베이스를 갖게 되는 것. 그것이 저와 우리 학회 선생님들의 꿈입니다. 이십육 년 일월 오일 개강을 위해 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까지만 마음을 모으려 합니다. 건강한 인생 업그레이드, 그 첫걸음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시작하십시오.